여기에 없는 좀 맞는 캐릭?
누나 오늘 세리머니 멋있던데? 딱 고르면 내가 김온아야. 내가 김온아야. 나야 나.
김온아. 자, 김온아 열렸어요.
오늘 골랐다. 골랐다. 내가 김온아야. 내가 김온아야. 나야 나. 내가 김온아야. 나야 나. 나야 나. 나 김온아야. 나 김온아야. 나야 나.
자기 혼자 어깨 두드려주고 참 칭찬하는 거야? 자기 잘했다고 한 거 아니야 방금?
나야 나 이런 거야. 나야 나. 나 김온아야. 나 김온아야. 나 김온아야 이런 거야.
우와. 날랐어. 진짜 잘한다. 너무 잘했다. 그리고 우리한테 봐줬던 거야.
나 김온아야.
다시 김온아 슛 또 들어갑니다. 아, 대단하네요.
오늘 뭐 작정을 하고 나왔네요. 작정을 하고 나왔네요.
애들이 이거 한 번만 해달라고 해가지고 원래 안 했는데.
이게 근데 이게 뭐야?
아, 골 넣었다 그냥.
아, 내가 김온아야?
눈 질끈 또 났어. 눈 질끈.
어?
역시 척하면. 내가 김온아인 시절은 지금 갔지.
아, 아직 죽지 않아. 내가 아직 죽지 않았다. 내가 김온아다.
너 좀 넘어가 주라. <laughs> 너 좀 넘어가 주라.